안녕하세요, 실로바이오닉입니다. 이번 영상은 의수를 제작하신 고객님의 사례입니다. 절단 부위를 붕대로 감싼 채 오셨고 심리적으로 큰 상처를 입어 외부 활동을 거의 하지 않으셨다는 고객님. 갑작스러운 산재 사고로 인해 신체적 어려움뿐만 아니라 심리적 상처까지 함께 겪고 계셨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고립된 생활을 극복하고자 Silobionic 실리콘 의수를 제작하기 위해 찾아오셨습니다. 그런 고객님께 실로바이오닉은 고객님만의 맞춤 의수를 통해 삶의 활력을 되찾아드리고자 했는데요. 먼저 미관형 의수 완제품을 보신 고객님은 제작된 의수를 보고 마음의 안정을 찾으셨고 점차 표정이 밝아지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희 또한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미관 의수 제작 과정을 보며 실로바이오닉의 전문성과 기술력에 신뢰가 생긴 고객님은 보다 실용적인 기능성 의수, 포인트 디자인까지 제작하셨습니다. 쓰임새가 많고 운동, 여가 등 일상 속에서 미관 의수와 함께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며 만족하셨습니다. 이번 실리콘 의수 제작 과정에서 실로바이오닉은 단순히 의수의 물리적 특성을 넘어선 중요한 결과를 보이며 고객님께 심리적 치유와 삶의 질 개선을 이루는 실질적 활동성을 모두 제공할 수 있었는데요. 무엇보다 고객님이 밝아진 표정과 긍정적인 태도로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보며 뿌듯함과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산재나 사고로 인해 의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이 사례가 용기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실리콘 의수는 단순한 보조장치가 아니라 삶의 동반자로서 신체적, 심리적 안정과 함께 새로운 일상을 열어갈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고객님의 필요와 목표에 맞춘 최적의 의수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문 상담과 체계적인 제작 과정을 통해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수 있도록 실로바이오닉이 함께하고 싶습니다.